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블로루입니다. 오늘 해볼 로블록스 비행기에서 문제가 생겼어요 라는 어, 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비행기 문제라는 그런 맵인데요. 어, 이 주제가 여러분 과연 비행기에서 얼마나 오래 생존할 수 있는지가 오늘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게이트 탑승문 통해서 비행기를 탑승했는데 뭐야 이거? 비행기에서 뭔가 흐르듯이 새는 것 같아요. 뭐야? <laughs> 뭐야 이게? Good! 후! 자, 이제 곧 비행기가 이륙합니다. 피해 여러분! 뭐야, 여기 지진이 일어났어? 뭐야? 뭐야? 암, 암석, 잠깐만! 암, 암에, 암, 암석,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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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마, 일어나라. 어. 아, 겁나 뜨거워. 아, 겁나 뜨거워. 다음에는, 티... 어, 다행히 여러분, 어, 마그마 암석을 잘 피했습니다. 안내방송 나옵니다. 음, 아니, 왜 이렇게 비행기가 드럭드럭거려, 이거? 비행기 균형 이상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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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뭔 일이고, 뭐, 뭐, 비행기 박았나? 뭔 일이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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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무슨 일이고, 이게? 오메, 이게 비행기 맞나? 지금, 저희 생각에는, 아, 계속하기 전, 감각 기능을 확인해라. 감각, 아, 감을 잡아야 되네. 음, 오케이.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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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오, 깜짝이야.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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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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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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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오! 오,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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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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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원. 세모, 세모. 오케이, 삼각형. 오케이. 오, 원. 사각형, 사각, 사각형. 오, 원. 아, 아주 감각 기능을 이용해서 도형 점프를 하고 왔습니다. 아, 피가 오 퍼센트인가? 어, 삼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를 만약에 조금이라도 살짝 미세하게 닿아도 저는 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야?
뭐야, 슬라임 공격이야? 이게 뭐야, 이게 끈적인가? 아, 진짜 이 끈적이 슬라임 이게 뭐야? 그, 그 마인크래프트 있는데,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그 뭐지? 아따 기, 기억이 안 난다. 뭐지? 아니 어, 어떻게 끈적끈적이한테 이렇게 당할 수가 있지? 어깨 위로 올라와가지고 철석철석하네. 아주 건방지네. 저랑 한 번 더 리플레이 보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로블록스 비행기 문제라는 생존 맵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만약 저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 로블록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O'er the fields we go, laughing all the way. Bells on bobtail ring, making spirits bright. What fun it is to ride and sing a sleighing song tonight. Ho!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Hey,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Hey!